네.
왜냐면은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보통은 또, 또 다른 주택을 취득을 뭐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고 그렇게 이제 운용을 하시는데, 어, 하나 갖고 있는 사람이 차주별로 또, 어, 추가적으로 이, 이 주택을 갖기가 상당히 이제 버거웠었다면 지금은 이 주택까지는 어, 슬롯이 늘어났다.
네. 네. 음.
이거는 진짜 백 채에서 한 채가 늘어난 게 아니고 한 채에서 두 채로 늘어난 거기 때문에 이 슬롯 자체가 두 배로 늘어난 거예요.
그렇죠.
의미가 상당히 큰 겁니다.
자, 이제 뭐 알겠어요. 이제 조정지역에서 비조정지역으로 바뀌면서 어떤 것들이 좋아졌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다 저와 같은 이제 궁금한 질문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네. 예.
어, 이제 일 주택 소유자분들, 어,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들은 이제 어떻게 좀 포지션을 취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앞으로 어떻게 취해야 될까요?
지금 일단, 어, 전반적으로 이제 펼쳐져 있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 주택시장에서 전반적으로 펼쳐져 있는, 어, 분위기 자체는 사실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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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 평택에는, 적어도 평택에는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첫 번째 주택 취득한 것이, 어, 좋은 주택이다.
음.
이건 뭐 주관적이 될 수는 있겠지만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취득한 주택이 좋은 주택이에요.
음.
그러면은 먼저 주택을 놔두고 두 번째 주택을 그냥, 어, 취득세 어차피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취득을 해놓고 얼마 조금 그냥 뭐 몇천 띠기라도 하고 팔든가 그런 식으로 할 생각으로 두 번째 주택을 접근을 하셔도 좋고요.
음. 음.
왜냐면 취득세가 나가는 게 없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어, 그게 아니다라면 내가 기존에 있는 주택을 이제 뭐 처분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유동성을 어느 정도 확보해가지고 충분히 좋은 곳으로 갈아탈 수 있는 이제, 어, 그런 시기가 지금은 도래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다른 지역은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 음. 일단은 전국에서 가장 지금 조명을 받고 있는 곳이 평택이고, 어, 저는 평택에서도 충분히 찾으면 좋은 물건을 많이 구할 수가 있다. 음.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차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제 분양권 상태에서 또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또 분양권 투자도 많이 하-, 뭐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좀 중도금 대출도 나오고 잔금 대출도 나오니까 뭐 시장 분위기 봐서 장기적으로 뭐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 그거는 뭐 성향별로 하시면 또 될 것 같네요.
네. 네. 예. 네. 네네네.
어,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뭐 금리가 또 우리 그 파월 <laughs> 의장께서 아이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또 엄청 또 금리가 좀 삼 연속으로 올렸어요.
네.
그래서 금리가 주담대 뭐 기준 금리가 굉장히 올른다고 하는데, 그래서 사실 이제 부동산 경기에 영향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네.
앞으로 이 뭐 전국적으로는 뭐 당연히 좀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 평택 부동산은 앞으로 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이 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우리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그 이 점 오 퍼센트에서 한국은행에서 정하고 있는, 어, 이번 그 금리 인상의 최대 맥스치가 원래는 삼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예상했었건, 예, 예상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삼 점 오 퍼센트로 늘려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삼 점 오 퍼센트로 늘려놨기 때문에 지금이랑 격차는 일 퍼센트입니다.
음.
일 퍼센트.
음.
그래서 그 일 퍼센트만, 어, 일 퍼센트 오를 때까지만 잘 버텨내면 그 다음에는 분명히, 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때까지는 정말 버텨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지금 수준에서 좋은 거 물건 가지고 있으면, 어, 그 시기가 되면 당연히 이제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그 공포심 때문인지 뭐 시장 분위기 때문인지 뭐 급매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네.
네, 많이 나오고 그러신 분들이 계신데 그 가장 큰 수혜자는 어떻게 보면은 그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현금 보유를 많이 하신 분들이 가장 큰 수혜자겠네요.
네. 그렇죠. 예.
그죠? 그런 분들 포지션이 이제 대출을 좀 이렇게 견딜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가장 큰 혜택을 또 보시겠네요.
네네.
이번 장에서는.
네. 그 지금 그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수요가 가장, 어, 굳건하게 버티고 있는 곳이 서울이잖아요.
음. 네.
근데 서울에는, 어, 신규로 공급할 수 있는 아파트 자체가 없어요.
음.
근데 그게 이제, 어, 거기는 이제 재개발이랑 조금 이제 연관이 있고, 그 재개발 재건축 그런 이제 뭐 저기 정비 사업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계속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어, 이번 정부 들어서 재초환, 그러니까 재개발을 하거나 뭐, 아, 재건축을 하면은 초과 이익에 대해서 환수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민간이 개발하는 건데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거를 국가에다가 환수될 거를 뭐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그거를 지금 풀어달라고 뭐 그 재개발 재건축 뭐 연합회에서 이렇게 계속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근데 그게 풀리면은 또 이제 이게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까지 뭐 서울에도 그렇고 지금 딱 그게 해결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준비하는 시간도 있을 테고, 또 공사를 시작하면은 공사 기간이 뭐 적어도 삼 년이 걸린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단기 공급량에 대해서는, 어, 사실 크게 걱정 안, 하, 안, 안 해도 된다.
음.
그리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그 은행권에서 아예 그냥 피에프 대출을 사실상 막아놨다라고 하잖아요.
음, 음. 네.
예, 그거는 이제 큰 사업을, 아파트 사업을 새로이 진행하는 게 사실상 지금은, 어, 어려워졌다.
음. 아.
그렇게 이제 보시면 공급이, 어, 단기 뭐 적어도 뭐 한 삼 년에서 오 년까지는 그렇게 뭐 원활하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이 주택시장은 수요와 공급 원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맞춰서 투자를, 어, 계획을 하고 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어휴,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이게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좀 머릿속이 많이 복잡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지금 많이 복잡하고, 아, 이거 저희 질문 주신 분들 많이 계신데 마지막 한 번만 더 제가 여쭤볼게요.
예. 네네네네.
기존에 이제 기존에 기존에 내가 대출을 이제 발생을 하면서 기존 주택을 이제 처분을 서약을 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예. 네.
근데 그분들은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네. 기존 대출을 어, 처분 서약을 하고 대출을 받았다.
네. 네. 네.
그리고 내가 실입주 할 것을 어, 처분, 아, 실입주 할 것을 서약하고 주택을 대출을 받았다.
네. 네. 네.
근데 그런 세대가 이번에 비조정으로 풀리면서 싹 없어지는 걸로 일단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예.
아, 그러면은 기존 집을 안 팔아도 되나요?
그렇죠. 안 팔아도 되고 실입주도 안 해도 되고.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상당히 이제 투자를 하기가 아, 비조정이 조정지역이랑은 진짜 천지차입니다.
네. 네. 음.
천지차이.
음.
예.
아, 그러네요. 이 거의 뭐 너무 다르네.
네.
규제 지역과 이 비규제 지역이 너무 좋아졌네요.
네.
일단은 또 이번 계기로 인해서 또 평택 이 부동산 경기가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거래량도 활발히 좀 늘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평택 자체에서 봤을 때 지금 전국에서 월세 상승률이 일 위입니다.
네. 네.
일 위. 그냥 뭐 서울권 뭐 진짜 뭐 좋은 곳이라고 하는 곳 다 갖다 붙여도 평택에 따라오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만큼 이제 평택이 전국에서 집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월세가 받쳐지면 자연스럽게 전세 전환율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다만 지금 현재 단기의 공급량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전세는 어 조금 어 고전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음.
근데 전세 가격도 이제 올라가고 매매 가격도 순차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지제역 앞에 지금 수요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쪽에도 이번 그 십이월 달에, 이번 십이월 달에 거의 한 이천 세대 정도가 입주를 해요.
음.
그 이천 세대 입주하고 내년에 자이가 천백 세대 정도 입주하고 그거 입주 다 하면 거기는 이제 물량 자체가 끝나요. 물량 자체가 끝나는 거고, 그리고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이번 연도 뭐 십일월 달에 태왕 입주하죠. 그 다음에 풍력제 이, 삼 차가 거의 한 천오백 세대 입주하고, 그리고 에이 오십사 블럭 이십오 평짜리 그 천오백 세대 정도가 또 입주하면은 일단락 되는 겁니다. 공급 자체가.
음, 음, 음.
예.
아, 그러네요.
네.
일단은 지금 당분간은 좀 물량이 있지만 그래도 내년에 좀 내년 이후에는 마-, 많이 좀 매물이 좀 잠기겠네요.
그쵸. 네. 예. 그렇죠. 예.
잠기어서 이제 그때는 좀 이제 가격이 정상화가 되지 않을까.
맞습니다. 예.
아, 정상화라고 하면 또 이거 약간 또 하, 그 하락론자분들께서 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뭐 저는 그렇게 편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어, 다음에 또 이제 뭐 이런 또 계기가 된다고 하면은 또 저희 방송에 출연하셔서 좋은 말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신 오민영 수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